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폐 수집가 알파고입니다. 그동안 우린 화폐를 가지고 해외여행을 여기저기 갔잖아요. 해외를 돌다 돌아 이번에는 한국으로 왔습니다.
역시 우리 게 최고예요.
그렇죠. 국내 핫한 아이템들이 다 우리 한국 화폐에 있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따라오세요. 우리 문화유산 답사의 시작은 바로 이 초록색 만원권이거든요. 만원권 지폐 앞면에는 설명이 필요 없는 인물이 있죠. 누구입니까? 세종대왕이죠. 그리고 세종대왕 초상 옆에는 뿌리 깊은 나무로 시작되는 바로 여기.
자, 이 불휘 깊은 나무, 최초의 한글 작품 용비어천가입니다. 세종대왕 이전에 육룡이 나르샤 여섯 명의 왕조들의 이 뭐 근본, 이 선조들의 행적을 노래한 그런 시죠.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이제 창제한 이후에 아, 만드신 첫 작품인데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될 만큼 우수한 우리 문자 또 문자 기록입니다.
교수님, 이 <laughs> 용비어천가를 우리가 보려면, 진짜 오리지널을 보려면 어디에 가야 돼요?
용산의 국립중앙박물관이 아니라 바로 그 옆에 있는 국립한글박물관에 가시면 되는데 네.
아니고.
용비어천가뿐만 아니라 훈민정음 관련 전시물들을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네, 한글 박물관이다 보니까 그러겠죠. 자, 그러면 교수님 이제 용비어천가 밑에는 음. 자, 보시다시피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은 일월, 오봉, 음. 그리고 도, 그림 도자.
일월 오봉도가 뭐냐면 왕을 상징으로 하는 그런 그림인데 말 그대로 일월, 해와 달이고 오봉, 다섯 개의 봉우리들이에요. 다섯 개의 명산인데 어디 어디일까요?
하나는 백두산이겠죠.
빙고! 나머지는?
나머지는 이제 알아서 맞춰.
알겠습니다. 네. 이 오봉산, 다섯 개의 이런 그 신성한 산인데 금강산, 묘향산, 지리산, 백두산, 그리고 북한산인데 아쉽게도 금강산, 묘향산, 백두산은 북한에 있으니까 가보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
조선시대 그림은 산수화 같은 것만 일 줄 알았는데 이거 추상화 같잖아요.
어. 일월 오봉도가 임금을 상징하는 그림이에요. 항상 왕 뒤에 병풍 배경처럼 펼쳐 있는데 이 죽을 때도 이 그림은 임금과 함께 묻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은 그림 앞에 왕이 앉아 있어야 비로소 완성되는 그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보십시오. 만원권 지폐에도 이렇게 세종대왕이 그림 앞에 앉아 계시지 않습니까?
저 그러면 교수님 제가 궁금한 거 뭐냐면 그림들 그린 사람 누구예요?
네. 자, 궁궐 담장 안에서 생산된 그림을 궁중회화 그림이라고 하는데 네. 대표적인 게 이거예요. 일월 오봉도고 궁중도화서라는 그런 기관이 있어요. 그 그림을 그리는 데고 거기에 소속된 화가들을 화원이라고 하거든요. 이 화원들이 그린 그림입니다.
화원.
뭐 요즘 같으면 뭐 그림을 그리는 공무원 이 정도인데 결국 일월 오봉도는 누가 그렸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임금의 권위를 나타내는 것, 임금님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거죠.
그러면 교수님, 이 일월 오봉도가 아직도 좀 약간 있나요?
있죠, 있죠.
그럼 보려면 어디 가야 돼요?
대표적인 것이 과거 조선의 임금들이 계셨던 경복궁, 가장 중간에, 중간에 있는 근정전.
아, 경복궁. 네.
가만히 보면 용상이 있거든요. 임금이 앉았던 어좌라고도 하는데 그 뒤에 보면 이 그림이 있습니다.
이제 지폐 뒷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별제 그림들 있잖아요. 이것도 좀 약간 설명해 주세요. 이거 뭐예요?
여기 이, 이 별자리가 있는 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게 태조, 그러니까 이성계 사 년 천삼백구십오 년에 제작된 천상열차 분야 지도란 겁니다. 하늘에 있는 천체를 그린 그 그림인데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만들어진 그 천문도라고 합니다.
오.
그리고 이 천상열차 분야 지도에 새긴 그 이 각석은 과학문화재로서는 처음으로 이 국보로 지정되기도 했어요.
이 천상열차 분야 지도 각석은요, 경복궁 바로 옆에는 국립공공박물관 있잖아요.
음, 네.
거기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지도 앞에는 보시다시피 혼천의하고 망원경이 있는데요. 이 혼천의와 망원경에 대해서도 설명 좀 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이 만원권 안에 정말 여러 스토리가 있어요. 이 혼천의는 현종 십 년, 그러니까 천육백육십구 년이죠. 아, 그때 이제 학자인 송이영이 제작한 혼천시계의 일부로 천체 운행과 위치를 관측하는 그런 용도로 만들어졌습니다. 원래는 그 세종대왕 때 영실아, 장영실이 이제 혼천의를 제작했다라는 기록이 있지만은 그 실물은 안타깝게 임진왜란 때 불타고 남아있지 않다고 해요. 이 만원권 지폐에 있는 혼천의는 국보 이백삼십 호로 지정이 돼서 현재 고려대학교 박물관에 소장이 되고 있고, 자, 그리고 그 옆에 우리나라 최대 반사 망원경인 광학 천체 망원경이 있는데 무려 직경이 일 점 팔 미터라고 하니까 어지간한 별은 이걸 다 볼 수가 있어요. 어디에 있냐? 천구백구십육 년 경북 영천 보현산에 설치가 됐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천문 우주과학의 위상을 세계적으로 끌어올리는데 정말 큰 역할을 한 그런 망원경입니다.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요, 이 만원은요, 우리 한국이 사이언스 과학 강대국을 보여주고 있는 화폐입니다.
맞습니다.
다음 화폐는요, 천원권이죠. 우리가 제일 많이 만지는 화폐입니다. 이 앞에 계신 분이 누구예요? 대개 이황 선생님이시죠. 조선의 대표적인 사상가이자 교육자이잖아요. 그리고 성리학자이신데요. 여기 조성 뒤에는 한옥에 보이죠. 명륜당이라는 역사 유적지입니다.
자, 지금은 저기 대학로에 있는 그 성균관 대학에 있는 건물인데 원래는 그 생원 시험이 있고 진사 시험이 있어요. 이걸 통과하면은 이제 문과 시험을 보고 과거에 합격이 하는데 생원과 진사시험에 합격한 사람들이 공부를 하던 당시 성균관 내에 있는 건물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으로 뭐 따지자면 국립대학의 강의실, 그것도 아주 센터에 있는 제일 강의실 정도가 되는데, 유학과 문묘, 공자의 묘죠. 그걸 관리를 담당하던 대사성을 여러 차례 역임한 퇴계 이황이 오래 머물렀던 곳이라고 합니다. 어, 이 명륜당, 지금은 여러분 대학로에 있는 성균관대학교 인문사회과학 캠퍼스에 가시면 보실 수가 있어요.
화폐 뒷면으로 갑시다. 자, 예, 뒷면에는 그림이 있는데요.
겸재 정선의 작품 계상정거도인데요. 계상정거, 이 한자를 풀이하면 냇가에서 조용히 지낸다 이런 뜻이죠. 이 책을 쓰고 있는 퇴계 이황의 모습을 그린 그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그럼 퇴계 이황은 어디 계실까요?
자, 이제 요 안 보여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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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부터 지폐 속 그림 한번 쭉 확대해 보겠습니다.
확대해 보세요.
어떻게?
아, 보이네요. 와, 선생님 거기 숨어 계셨네요.
자, 이 그림은 여러분 저기 이태원에 있죠? 리움 미술관에 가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다음은 세계 최초로 모자 엄마하고 아들이 화폐에 이렇게 들어가는 오천 원권하고 오만 원권입니다. 바로 오천 원의 아들 누구예요? 우리 율곡 선생님이죠. 그리고 오만 원 누구예요? 신사임당 어머님이죠. 자, 이 오천 원요 여러분 천구백칠십칠 년에 맨 처음에 나왔어요. 음. 이천구 년에 이제 오만 원 신사임당 어머님도 나오시면서 가족이 전체로 우리 화폐의 모델이 된 거예요.
율곡 이가 어떤 분이시냐? 네. 아홉 번이나 장원급제를 했다고 하는데 이게 한 번 장원급제하면 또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수능 보고 내년에 어떠, 다, 내년에도 한번 또 볼까? 내가 일 등 하는지 그걸 아홉 번을 보신 분이에요. 어머니 신사임당, 시는 시, 뭐 서는 서, 화는 화, 그림이죠. 다 뛰어난 예술가였는데 그 사실 율곡 이가 세 살 때 이제 말과 글을 깨우친 신동이라고 합니다. 엄마, 엄마, 하늘천 따지. 근데 생각해보면 늘 곁에 이제 어머니가 글을 읽고 시를 쓰고 그림을 그리니까 옆에 있는 아들이 하늘천 따지 배운 것 같아요, 옆에서요.
자, 여러분 이 두 분과 관련된 유적들도 강릉 오죽헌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우선 오천 원권을 보면 율곡이 옆에 있는 이 한옥 건물은요, 몽룡실이라는 율곡이가 태어났던 방이라고 합니다.
몽룡, 왜 그러냐면 신사임당 그 태몽 때문인데 용이 방으로 날아와 마루에 앉아있는 그런 꿈을 꾸셨다고 해요. 꿈몽자, 용용자를 써서 몽룡인데 이 몽룡실 옆에는 율곡이가 여섯 살 때까지 공부하던 그 마루방도 보존되고 있다고 하니까 꼭 보세요.
네. 자, 그리고 그 이 몽룡실 뒤에는 대나무 그림이 있는데요. 이제 여기 이제 보시죠. 이 그림은요, 바로 오죽헌의 뒤뜰에 있는 대나무 숲이라고 하죠. 음. 그런데 대나무 이름이 왜 오죽입니까?
근데 원래 우리가 아는 대나무는 약간 푸릇푸릇한 색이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서 대나무는 이제 줄기가 검은 그런 그 대나무예요. 네. 그래서 까마귀 오자, 오죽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 화폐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신기했던 부분이 뒷면이었어요.
오.
왜냐면 뒷면으로 보시면요, 좀 약간 신기한 식물들도 있긴 한데 이 그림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세요.
초충도, 이게 신사임당이 그린 여덟 폭 병풍 그림인데 풀초, 네. 벌레충, 그러니까 풀과 벌레를 소재로 해서 그린 그림이에요. 그중에서 지폐에 쓰인 그림은 수박과 여치, 맨드라미와 개구리 이렇게 두 개라고 하는데 이 초충도에 관련된 일화가 있습니다.
아, 어떤 일화예요?
아, 이 신사임당이 이제 초충도를 그려놓고 이제 바, 마당에서 말렸는데 닭이 와가지고 이게 살아있는 곤충인 줄 알고 종이를 이렇게 콕콕콕 쪼아가지고 뚫어질 뻔했다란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 신사임당 초충도는 그 오죽헌 시립박물관에 전시되고 있다고 하니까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만 원권 또 보시면 앞에 신사임당 옆에는 또 보도 그림이 있잖아요.
음.
이것이 신사임당의 작품이겠죠?
맞습니다. 앞면에 그림이 두 개가 있는데요. 보시기에 왼쪽에 묵포도도가 있고요. 그 오른쪽 아래에 조충도 수병, 가지 그림이 또 있는데 둘 다 신사임당의 작품입니다. 근데 이 오천 원권에 있는 초충도는 그냥 그 그림 병풍이고 오만 원권의 초충도는 그 수병은 자수 병풍입니다. 이 검은 비단의 색실로 풀, 꽃, 벌레, 나비 등을 수놓은 여덟 폭 자수 병풍인데 오만 원권은 그중에서 일곱 번째 병풍에 있는 그런 자수품이 된다고 합니다. 묵포도도는 현재 그 간송미술관, 초충도 수병은 부산 동아대학교에 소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다녀본 지폐 속의 문화유산들을 우리가 다 예쁘게 지도로 만들어 놨거든요. 화면을 캡처해서 이대로 여행 다녀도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여름방학이니까 아이들과 함께 교육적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여기서 이제 인사를 드리고 가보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여기서 끝낼 수 없다. 썬킴의 지폐 흑역사 시작을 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최초로 발행된 만원권 앞면에는 지금과 같이 세종대왕 초상이 있었고 뒷면에는 경복궁 근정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발행되기 전 도안을 변경한 일이 있었다고 하는데 앞면에는 국보 이십사 호인 석굴암의 본존 석가 여래 좌상, 뒷면에는 불국사가 있었는데 발행을 앞두고 특정 종교와 관련이 깊다는 반발로 이 도안이 무산됐습니다. 비록 만원권에는 실리지 못했지만 신라시대 최고의 걸작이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석굴암을 문화유산 답사 가실 때는요, 직접 꼭 가셔가지고 보시기 바랍니다.